추석 최악의 선물은 상사의 듣기 싫은 덕담입니다.
식품 선물 세트, 뭐 땡땡 햄이 들어있다거나 전쟁이라도 먹을 수 있어요.
저는 한우로 빨리 먹어도 맛있고 몸에 좋고. 이 위는 상품권.
네, 저도 동일합니다. 장을 보거나 할 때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백화점에서 쓸 수도 있고.
돈이 아닐까요?
저도 돈이요. 예, 이 돈으로 어쨌든 제가 받았을 때 다른 사람한테 선물을 할 수도 있고 우유베개를 사줄 수도 있고. 선물을 우유베개를 해봤었는데 상당히 반응들이 좋아서, 특히 더군다나 요새 코로나 때문에 네, 이슈가
누가 제일 반응이 좋았어요?
어, 저희 매형이 제일 좋았어요.
아,
저희 매형 같은 경우에는 어, 타투를 하세요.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어깨나 이제 목이나 이런 데가 너무 뻐근했대요. 근데 그 베개 사용하고 나서는 잠자리도 되게 편안하고 특히 어깨가 결리지 않아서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우유 베개를 주면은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네.
강추.
네, 저도 동일합니다. 꿀잠 자요 우유베개.
꿀잠 자요 우유베개. 잘 자요.